여기가 막국수나 주먹밥 같은 사이드 없이 족발 하나만으로 승부 본다는 그 집인가요?
나 이거 맛있다.
오늘 리뷰할 것 신안동의 초가왕족발. 보통 족발집 가면 막국수나 주먹밥이 꼭 있잖아. 근데 여긴 전대 정문 근처에서 91년도부터 오직 족발 하나로만 승부하고 있대. 이게 진짜 맛 자신감인가 싶어서 직접 가봤어.
4,000원 차이? 4,000원 차이면 뒷다리보다 앞다리?
팀원이 족발은 무조건 앞다리라길래 앞다리로 시켰는데 사이즈도 메뉴처럼 단일 사이즈더라고. 밑반찬은 생각보다 단촐했는데 같이 나온 된장국이
들깨 들어갔다.
특이하게 들깨향이 확 나면서 구수해서 같이 간 팀원은 리필까지 해서 먹더라.
인정?
족발은 야들한 온족발이 아니라 쫀득한 냉족발. 나는 원래 온족발을 선호하는데 냉족발은 담백하고 덜 물려서 산뜻하게 즐기기 좋더라. 족발이 얇게 썰려서
하나만 먹으니까 맛이 잘 안 나네. 이거 한 세 점씩 먹어야 돼, 진짜.
한 점만 먹으면 아쉽고 세 점씩 푸지게 집어야 제맛이 딱 올라오는데 여기에 초장, 마늘, 양파절임까지 곁들여서 입안 가득 쌈 싸먹는 거 무조건 추천. 껍데기는 쫀득하게 씹히면서 은은한 한약재 향이 퍼지고 고기 속살은 담백하게 녹아내려. 쌈장이나 초장이 짭짤 매콤하게 받쳐주니까 느끼할 틈이 없고 오이고추가 마지막에 아삭하고 치고 올라와서 입안이 확 리셋되는 느낌.
안 물린다.
특히 껍데기에서 나는 한약재 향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나는 오히려 중독적이더라고. 아쉬운 점이라면 반찬이 좀 단촐해서
무생채 같은 거.
응. 확실히 뭐가 없긴 해.
그런 김치.
김치나 무생채 같은 게 있었으면 더 맛있게 먹지 않았을까 싶었고 둘이서 먹으니까 이 정도 남았는데 셋이서 먹기엔 살짝 부족할 수도 있겠다 싶더라. 가격대가 조금 나간다는 느낌도 있었고 막 특별하게 다시 찾아올 정도는 아니지만 밑반찬이 없는 만큼 포장했을 때 나오는 쓰레기도 적어서 야구 보러 갈 때 포장해가면 좋을 듯.
감사합니다.